그러니까 얘가 자연수가 되는데 여긴 제곱이지 지금. 그럼 여기서는 뭐가 돼야 돼? A가 홀수가 돼야 돼.
왜요?
왜냐면 하나가 어떻게 돼야 돼? 빠져나가야 되니까. 예를 들어 삼이면 제곱돼서 빠져나가잖아. 그러니까 아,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clears throat> 이거 좀 어렵네. A는 홀수이다. B는 뭐여야 돼? 여기서 보면 나가려면 몇 개 필요해? 그러니까 짝수. 그치?
음, 여기서도 일 있는데 왜?
아, 이거는 오잖아, 밑이. 얘는 밑이 이고.
아,
응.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얘가 유리수가 되려면은 얘는 몇 개를 몇의 배수여야 돼, B가?
삼.
그치, B가 삼의 배수. 그리고 여기서는 A가 이 또는 몇이야? 오 해서 세 개씩 증가해야 되니까 팔 이런 식으로 가겠지. 괜찮아? 근데 그 중에 누굴 고르래? 최소지? 짝수면서 삼의 배수면은 최소가 몇이야? 육. 홀수이면서 여기서 최소를 골라야 되니까 오가 되겠지. 그래서 두 개 더하면 십일.